빠람 빠람 빰 빰빰빠밤 빰빰. 아니, 호텔에 이런 쓰레기를 갖다 놨어. 어?
저기 또 폐기물 하나 있네.
어디서 이 쓰레기가 이렇게 누워서 찍고 있나?
누워서 그게 어때서?
건방진 자식 진짜. 이 건방짐을 진짜 어떻게 할 수가 없다.
이게 바로 전위예술이야.
빠라바람빠 빠라바라바라. 와우 와우, 바다가 보이네. 높은 건물. 우야, 야, 저거 봐. 저기 건물이 다리처럼 생겼어.
사람 다리?
어, 가운데가 뻥 뚫려 있어.
아이, 사람 다리는 아니네.
맞은편에서 우리를 보고 있겠지? 헤이!
중국 와서 자꾸 하이 쓰지 말라고.
저 건방지게 지금 계속 누워있는 거 봐, 저. 저 봐라, 저. 이게 유튜버의 모습이다, 진짜. 마! 이게 유튜버다. 아주 쓰레기구만.
어디서?
끝!
내 건 아직 안 끝났지롱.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라고 있어.
어? 똥 묻은 개는 너지. 내가 아니라. 똥이 잔뜩 묻으셔가지고 누워있으셔?
누워.
시청자가 있는데? 시청자가 보는데? 누워서 찍어? 어디서 그런 거 배웠냐? 나 그런 거 안 가르쳤어.
너한테 배운 적 없어.
건방진 자식. 아주 건방을 떨고 있구나.
재미없다, 끄자.